아, 텃밭은 좀 이제 일반 농사에 비해서 사용, 이용 면적이 낮잖아요. 그럼 그, 그 낮은 이용 면적으로 최대한 효율을 뽑으려면은 최대한 많이 심어야겠죠. 간작할 때는 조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감자를 심을 때는 꼭 같이 심어주세요. 후회 안 합니다. 텃밭 길잡이의 나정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감자를 심었는데 감자 심은 면적의 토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간작으로 사이짓기로 콩을 심을 예정입니다. 사이짓기를 왜 하냐? 사이짓기를 하면은 놀고 있는 땅에 요걸 심기 때문에 토지 면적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이 콩이 자라면서 이제 그늘이 지겠죠. 잡초 경감 효과도 있습니다. 아, 텃밭은 좀 이제 일반 농사에 비해서 사용, 이용 면적이 낮잖아요. 그럼 그, 그 낮은 이용 면적으로 최대한 효율을 뽑으려면은 최대한 많이 심어야겠죠. 그래야 이용 효율이 높아지겠죠. 저희가 여기 빌리는데 오 평에 팔만 원이나 해요. 비싸잖아요. 최대한 뽕을 뽑아야 되니까 최대한 많이 심을 수 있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왜 감자와 콩이냐? 간작할 때는 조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합이 콩이랑 감자랑 잘 맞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감자밭에다가 콩을 이렇게 심게 되었습니다. 최대한 많이 심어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감자를 심을 때는 꼭 강낭콩을 같이 심어주세요. 후회 안 합니다. 많은 콩 중에서 왜 강낭콩을 심냐? 강낭콩은 다른 콩들에 비해서 생육 저온이 낮아요. 그래서 좀 더 빨리 심을 수 있고 지금이 적기입니다. 감자랑 심는 시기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콩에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질소 고정균, 그러니까 유익 공생균이 있는데 콩과 식물의 뿌리에는 뿌리혹 박테리아라는 이제 질소 공생균이 있습니다. 식물은 스스로 질소를 고정하지 못합니다. 기체 상태에 있는 질소를 콩에 있는 뿌리 박테리아를 통해서 이제 식물이 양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형태를 바꿔줍니다. 콩을 같이 심어주게 되면은 콩 뿌리에서 흡수 형태의 질소가 만들어지고 감자에게도 공급이 가능합니다. 땅이 이제 비옥해지는 거죠. 그래서 감자 심을 때는 꼭 콩을 같이 간작으로 같이 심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좀 심어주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계로 이제 나중에 감자를 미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계로 하면은 높이가 달라지고 다른 작물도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텃밭으로 하시는 분들은 감자 심을 때 꼭 콩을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콩을 심기 위해서 강낭콩 종자를 구해왔는데 강낭콩은 제가 열두 시간 전에 물을 불려놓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물에 불려져 있죠. 왜 물에 불려놓냐? 이걸 이제 priming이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사전 준비라고 해서 물에 미리 불려놓고 심게 되면은 발화율이 일정해지고 빠르게 이제 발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콩 종자 안에는 양분들이 있는데 가수분해 효소라는 게 있어요. 물이 들어가야 양분을 분해해 가지고 식물들이 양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물을 먹여줘야 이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감자를 심은 곳에다가 사이사이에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감자 제가 좀 이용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두 줄 심었잖아요.
여기 심었고 여기 심었고 그렇게 대각선으로 심었는데, 다들 이제 감자가 안에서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궁금해 하시잖아요. 제가 <laughs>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궁금해서 제, 제가 대신 파봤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감자 씨감자에 이렇게 여기 이제 줄기랑 뿌리가 이렇게 막 났습니다. 심은 지 일주일이 됐는데 생각보다 뿌리가 잘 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지난번에 비료를 줬었잖아요. 그때 님박사와 마늘, 감자, 고구마에 이제 거기 이제 미량 요소들이 감자 이제 뿌리가 나는데 영양분을 주기 때문에 잘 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밭을 갈았기 때문에 이제 물 배수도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적당하게 감자가 이제 싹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사이사이에 이제 콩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콩은 안발화 종자예요. 빛이 없을 때 싹이 나는 식물입니다. 감자보다는 아니지만 조금 깊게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추 같은 경우에는 거의 표면에 뿌리고 살짝 흙으로 덮는 느낌이잖아요. 요 콩 같은 경우는 살짝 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콩을 이렇게 새알을 넣겠습니다. 콩이 처음에 발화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꼭 심는다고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싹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씩 심게 돼도 싹이 안 나게 되면은 보식이라고 해서 다시 한 번 더 심어줘야 돼요. 그럼 노동력이 두 배로 들어가는 거죠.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한 번에 세 개를 심는 겁니다. 나중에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잘 자란 거 하나만 놔두고 나머지는 제거하고 가장 잘 자란 거 하나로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덮으면 끝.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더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싹이 나기 전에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하면은 이제 토양 위로 이제 올라와야 되잖아요. 콩이 세 개를 이렇게 심으면 서로 서로 도와서 같이 올라갑니다. 지상부 위로 싹이 나고 이제 서로 이제 양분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만 놔두고 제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싹이 나기 전에는 서로 도움을 줘서 더 싹이 잘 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종자가 이제 불리면서 싹이 났는데 깨지면서 상처가 나는 것들이 있어요. 불량 종자이기 때문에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콩은 이미 불려져서 이제 항상 밭을 심고 나면은 물을 한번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내일 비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 주는 거는 생략하려고 합니다. 기상에 맞춰 가지고 토양이 너무 물을 많으면 안 되니까 기상을 보고 오늘이나 내일에 비가 온다, 그럼 물주기를 조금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추를 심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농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텃밭길잡이의 나정석이었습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